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TV입니다. 에이스 류현진을 뒷받침할 선발 투수를 계속해서 찾지 못한 토론토는 포스트 시즌 진출 경쟁이 가열되던 지난해 8월 하나의 트레이드를 단행했습니다. 시애틀과의 트레이드에서 우완 타이후안 워커를 영입했어요. 2010년 시애틀의 지명을 받은 워커는 2013년 메이저리그 데뷔 이래 비교적 견실한 선발 투수로 활약했는데요. 슈퍼스타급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한 시즌 로테이션을 돌면 10승 정도는 해줄 수 있는 선수였죠. 실제 워커는 2015년 11승, 2016년 8승, 2017년 9승을 기록했어요. 그러나 2018년 팔꿈치 인대 접합 수술을 받고 전열에서 이탈했고 2019년까지도 세간의 관심에서 멀어졌습니다. 그런데 토론토 이적 후 성적이 뛰어났어요. 워커는 이적 후 6경기에 선발로 나가 26과 3분의 1 이닝을 던지며 2승 1패, 평균 자책점 1.37을 기록했네요. 이닝 소화 등에서 에이스급 stuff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착실하게 자신의 성적을 쌓았죠. 그리고 워커는 2020년 시즌 이후 자유계약 선수 자격을 얻었습니다. 선발 보강설이 꾸준히 나돌던 토론토는 워커와 재계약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워커는 당초 토론토 잔류를 꾸준히 희망하고 있었어요. 이적 후 성적도 좋았고 자신의 자리도 확보하기 용이했기 때문이죠. 1월까지도 언론 인터뷰에서 토론토에 구애를 보냈습니다. 토론토로서도 큰돈 들이지 않고 로테이션 전력을 유지할 수 있는 기회였어요. 가격이 그렇게 비쌀 선수는 아니었고 1, 2년 단기 계약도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토론토는 계속해서 주저했네요. 워커의 미래에 대해 확신을 가지지 못한 것도 있지만 일부 현지 언론은 워커가 클럽하우스 내에서 잘 어울리지 못했다고 지적하기도 했어요. 결국 토론토는 워커를 그냥 보내기로 결정하고 포기했는데요. 끝내 실망감을 드러내기도 한 워커는 결국 2021년 2월 중순이 넘어서야 뉴욕 매츠와 2년 계약하고 매츠의 유니폼을 입었네요. 공교롭게도 워커는 매츠 이적 이후 괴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20일 현재 큰 부상 없이 12경기를 뛰며 6승 2패, 평균 자책점 2.12의 호성적을 기록 중이죠. 68이닝에서 기록한 탈삼진은 72개, 피안타율도 1할 8푼 4리에 불과해요. 20일 현재 워커의 톰탱고 모델 사이영 포인트는 토론토의 그 어떤 선수보다 좋습니다. 로비레이가 22점, 류현진이 22.5점, 매츠가 16.3점, 스트리플링은 7점으로 리그 전체 18위예요. 에이스급 성적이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네요. 이처럼 토론토는 여전히 선발진이 고민인데요. 류현진이 건재하지만 로비레이, 로스 스트리플링, 스티븐 매츠, 알렉 마노아 등 나머지 선발 투수들의 기복이 있습니다. 최고 유망주 네이트 피어슨은 아직도 트리플 A에서 조정 중이에요. 류현진, 레이, 매츠가 모두 좌완임을 생각하면 토론토는 우완 워커에 대한 아쉬움을 곱씹을 만하죠. 물론 버스는 지나갔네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